여러분 안녕하세요. 뽀기자입니다. 우선 배꼽 인사부터. 네, 뽀기자의 뽀개기 채널이 무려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처음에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1000명만 달성하면 정말 여한이 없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빨리 1000명을 달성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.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 정말로 한 분 한 분 다 찾아가고 가서 이렇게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막 댓글 써주시는 분들 닉네임 진짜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거든요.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떤 내용으로 찍을 예정인가 하면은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한 뽀기자는 어떤 장비를 사용하나 입니다. <laughs> 누가 보면 10,000명, 10만 명 돌파했는지 알겠지만 <laughs> 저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한 1000명의 구독자분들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. 우선 소개를 드리면 지금 저를 찍고 있는 이 스마트폰 카메라가 있고요. 그리고 그 밑에 이 10,000원 정도 주고 구입한 삼각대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마이크 한 25,000원대에 구입을 했습니다. 삼성 Z 영상 그거 보고 아, 카메라가 진짜 꼭 필요하겠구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이 마이크를 구매하게 됐고요. 그리고 저는 영상 편집을 키네마스터 어플로 하고 있어요. 이 키네마스터 굉장히 좋아요. 어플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컷 편집이며 뭐며 진짜 웬만한 기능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키네마스터를 잘 쓰고 있고요. 마지막으로 요거 이 이지블루라는 건데 요렇게 하면 되던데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네, 제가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지블루라는 걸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자막을 효과적으로 빨리 칠 수 있게 도와주는 장치입니다. 키네마스터의 한 가지 단점이 이 자막 치는 게 되게 좀 힘들다는 거였는데 이 가로로 그 화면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가로로 놓고 치다 보니까 오타도 되게 많이 나고 시간도 오래 걸리거든요. 근데 요거를 사용을 하면 이게 노트북이랑 핸드폰을 연동을 시켜서 이렇게 블루투스 키보드 역할을 하게끔 해주는 건데, 그래서 자막을 노트북으로 막 치면은 이 핸드폰의 자막이 막 쳐져요. 그렇기 때문에 되게 자막을 수월하게 칠 수 있게 됐습니다. 네, 이게 답니다. <laughs> 이렇게 좀 어이없죠?
이런 영상을 찍어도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사실 10만 명, 100만 명 되는 유튜버분들이 제 장비를 궁금해하실 리는 없고, 저랑 같이 이렇게 시작하는 단계에 있는 새싹 유튜버이거나 좀 시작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, 이런 분들이 제 장비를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단촐한 장비를 가지고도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용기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제 얘기를 좀 해보면 저는 방송기자임에도 방송기자스럽지 않은 그런 방송기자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방송기자인데도 되게 아직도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좀 떨리고 긴장이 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맞을까, 내 적성에 맞을까라는 고민도 되게 오랫동안 했는데 결국에 영상을 올려봐야 되더라고요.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했더니 막 댓글도 달리고 이러니까 너무너무 재밌고 내가 흥미를 느끼는구나 라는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열심히 영상 찍어서 올려야겠다라는 의지가 생겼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민을 오래 하시기보다는 그냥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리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다고 배꼽 인사를 드리면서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